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과집진장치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과집진장치의 개요 및 집진원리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과는 우리 그 마스크 한때 많이 쓰고 다녔잖아요. 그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필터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 사이로 그, 어, 입자가 요거보다 이제 큰 애들이 여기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 필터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 공극이. 그래서 이 작은 어떤 이 공극 사이로 이 입자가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걸려내는 여과의 어떤 그런 작용으로 가장, 예, 많이, 예, 이야기가 되고, 그 다음에 주된 집진 원리가 이제 관성 충돌, 직접 차단, 확산, 정전기적 인력, 뭐 중력 이렇게 이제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차단한다 이 개념과 뭐 관성에 의한 거, 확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집진이, 예, 되겠습니다. 자, 먼지를 함유하는 가스를 여과제를 통과시켜 입자를 분리한다. 포집한 장치다 되어 있는데, 요거 약간 고효율이에요. 영 점 일에서 이십 마이크로미터의 예, 미세한 입자의 집진이 이제 가능하다. 효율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뭐 영 점 일에서 이십이라고 되어 있지만 굉장히 아주 제일 작은 그런 입자들이 요걸 통해서 아, 이제 걸러질 수 있겠구나. 효율도 굉장히 높죠. 그런데 아, 압력 손실이 앞에 그 벤추리 scrubber를 제외하고는 예, 그래도 백에서 이백 정도, 약간 좀 그래도 예, 높은 편에 속하죠. 자, 그 다음에 관성 충돌, 그 다음에 뭐 직접 차단, 그 다음에 확산 이렇게 되어 있고 중력도 있는데, 관성 충돌이라는 얘기는 이제 먼지 입자가 필터에 부착해 충돌하고 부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도가 작을수록 입자의 크기와 밀도, 여과속도 클수록 집진이 예, 잘 된다. 한번 딱 부딪히면은 우리 관성력 집진장치처럼 그런 개념이 여기 들어있다 보시면 되겠고, 차단은 이제 가스는 통과하지만 미세한 입자는 필터를 사이즈 때문에 통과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작은 입자가 여기서 이제 많이 제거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함진가스의 농도 차이를 이용한 확산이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한 입자를 처리하는 데 있어 이 확산에 의한, 어, 제거가 여기서 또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 점 일에서 여기 앞에 뭐 이십이라고는 써 있지만 그래도 뭐 딱 영 점 일을 커트해가지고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도 그 부근의 작은 입자들도 제거된다, 고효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농도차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입자는 브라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예, 각 방향 이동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이 필터를 통과하면서 또 포집이 예, 되겠습니다. 브라운 운동이라는 거는 입자가 굉장히 불안정하게 지가 막 불규칙적으로 돌아다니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불규칙한 그런 운동이고, 요걸 한번 표현해 보면은 그냥 막 이렇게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력 있는데요. 함진가스의 유속이 필터를 통과하면서 줄어들고 무겁고 줄어들어 무겁고 큰 입자는 중력에 의해서 분리되어 낙하된다 이거죠. 중력에 의해서 잡히려면은 굉장히 밀도가 좀 크고, 그쵸? 유속은 작고 이럴 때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가교 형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가교, 다리가 놓여진다 이 얘기죠. 이렇게 쌓여있는 입자들 때문에 하나의 이런 연결이 되면서 다른 애들이 여기에 예, 엉겨붙게 되는 그런 현상을 얘기합니다. 필터에 부착된 먼지가 계속적인 먼지 입자의 퇴적이 일어나고 가교가 형성되면 정상적인 여과를 이제 예, 방해하는 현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가교 현상에 생성된 먼지층은 가스는 통과시키지 있고 먼지 입자는 계속 이제 퇴적이 돼요. 우리는 가스를 요거는 잡기는 좀 어렵고 입자상의 물질을 좀 주로 많이 다루고 있는데 얘가 잘 잡힌다는 얘기예요. 일부 남아있는 층을 일 차 케이크층이라 한다. 자, 그 다음에 특징 및 탈진 방법입니다. 탈진은 뭐냐면은 그 먼지 털어내는 방법을 얘기를 해요. 자, 점착성, 폭발성 먼지 제거에는 곤란하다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탈진을 할 때 때려서 떨어뜨리거든요. 폭발성이라는 얘기는 때리면 폭발한다는 뜻이에요. 압력이라든지 충격 이런 것들에 의해서 터지는 거고, 점착성이 있는데 점착성은 끈적끈적한 상태예요. 예, 그런 물질에서 필터에 붙어가지고 얘는 안 떨어져 오히려. 그러면 안, 계속 떨어도 안 떨어지면은 그 부분이 여과가 계속 안 되는 거죠. 예, 그럼 곤란하다. 수분에 대한 적응성이 낮고 여과제 교환으로 유지 비용이 많이 들고 이제 좀 넓은 면적을 필요로 합니다. 자, 그다음 여과포가 이제 온도와 그다음에 뭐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좀 달라요. 그래서 여기 온도와 좀 관련이 있다. 그래서 온, 고온은 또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여재 사용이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뭐 면이라든지 이런 필터를 쓰면은 높은 온도는 좀 곤란하겠죠. 자, 그 다음에 탈진 방법에는 간헐식과 연속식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일 이제 좀 어, 중요한 그런 개념은 이, 이 대용량 고농도는 얘는 안 돼요. 여기 간헐식은 가끔 한 번씩 간헐적으로 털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속식은 뭐냐면 연속적으로 포집과 탈진이 가능해요. 그래서 압력 손실이 일정하고 고농도 대용량 가스를 처리할 수 있다. 얘가 연속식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씩 보면은 이거는 이제 간헐적이다 이런 개념이니까 집진실을 여러 개 방에 두고 방 하나씩 처리가스의 흐름을 차단하여 순차적으로 탈진하는 그런 방법이다. 역기류형, 뭐 역, 진동형, 역기류형, 역기류 진동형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헐적으로 탈진하다 보니까 재비산이 적고 높은 집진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식에 비해서 수명도 길어요.
자, 그 다음에 간헐식, 어, 연속식 있는데, 이건 충격 기류형, 뭐 역제트 기류형, 그래서 분사형, 그 다음에 네, 충격 제트 기류 분사형, 이렇게 음파 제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떠한 방법으로 이 여과포를 털어낼 거냐, 예, 이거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연속적으로 일어난다 했고, 어, 대량의 가스 처리에 좀 적합하다. 점성 있는 조대먼지 탈진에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어오자마자 계속 때려주니까 어떻게 돼요? 붙을 틈이 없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점성이 있는 경우에도 약간 효과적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과제의 특성, 그 다음에 어, 효율 향상 조건 되어 있는데, 뭐 원통형을 많이 사용한다 돼 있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포 자체가 이 사용되는 온도가 있어요. 적용되는 온도, 요 온도를 준수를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기계적 강도를 이제 충분히 가져야 되는, 이게 계속 옆에서 털어줄 거잖아요. 이렇게 툭툭 치면서 털어주는데 찢어지거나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과포 손상 없어야 되고, 피에이치에 영향이 없도록 내산, 내알칼리성, 그래서 산과 알칼리의 강한 특성을 좀 유지해줘야 됩니다. 처리가스가 고온일 때도 여과가 잘 될 수 있는 내열성이 있어야 하며, 수분을 흡수한 성질인 흡습성이 작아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시험에 얘가 가끔 나옵니다. 가끔보다는 조금 자주 나올 것 같아요. 이백오십 도에서 사용 가능한 거, 그 다음에 백오십 도에서 가능한 거, 뭐 백십 도에서 가능한, 가능한 거, 백에서 가능한 거, 구십오에서 가능한 거, 예, 팔십에서 가능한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게 이제 뭐 다음 중 가장 높은 사용 온도는 뭐냐, 다음 중 가장 낮은 사용, 사용 온도는 뭐냐 이거거든요. 다 뭐 하면 좋겠지만, 여기 다 뭐냐, 면 계열이에요. 면, 양, 모, 우리 옷 살 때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가장 낮은 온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글라스 파이버 유리섬유, 그 다음에 테프론에서 폴리에스테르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굉장히 복잡한 어떤 그 석유화학 뭐 이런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리섬유 같은 경우는 섬유인데 유리야. 그래서 안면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가장 불에 안 탈 수 있는 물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높은 온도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뭐예요? 얘랑 얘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단 문제를 풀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가 좀 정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얘를 갖다가 다 하고 가면 물론 좋겠지만 부담이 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가장 먼저 준비하신 다, 왜, 어, 암기를 좀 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나머지 정리하셨으면 좋겠고, 이 두 가지도 어때요? 하나는 면이고 하나는 사람이 만든 그 우리 흔히 얘기하는 뭐 나일론 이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 쉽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집진율 어, 향상 조건 있어요. 향상 조건 보면은 간헐식 털어내기 방식은 높은 집진율을 얻는 경우 적합하다. 연속식은 고농도에 적합하다. 앞에서 좀 설명을 좀 했어요. 그쵸? 자, 필요에 따라 어, 섬유, 유리섬유의 실리콘 처리 등은 적합한 여포제를 선택하도록 한다. 여포의 파손 및 온도, 압력 등을 상시 파악하여 기능의 방, 생, 기능의 손상을 방지하고, 겉보기 여과 속도가 작을수록 미세 입자를 포집한다 돼 있어요. 그래서 여과 속도가 작을수록 집진율은 예, 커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여기 집진율, 뭐 여과 속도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계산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Q는 에이브이로 산정을 해요. 그래서 여과 유량, 여과 면적, 여과 유속이에요. 그러면 전체 면적이 얼마인가, 내가 전체 필요한 면적이 얼마인가를 내가 알고 알 수 있지. 왜? 여과 속도와 유량을 알고 있으면, 그죠? 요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한 개가 얼마의 면적이냐를 알고 있으면 얘랑 얘랑 나눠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몇 개가 필요한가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요런 것들이 문제에 나와요. 이거 반드시 이 문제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 문제도 같이 풀어볼 거니까 이런 형태의 문제가 또 계산으로도 출제가 될 수 있다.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